중국은 개혁개방 이후 연평균 9.5%의 눈부신 속도로 성장해 이제는 세계 2위의 GDP, 무역규모 세계 1위의 경제대국으로 부상했습니다. 중국은 이제 세계 2위의 자리를 넘어 과거 중화제국의 영광을 되살리려는 야망을 품고 있습니다. 이러한 야망의 일환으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을 의미하는 중국몽을 실현시키기 위한 한 방법으로 일대일로를 건설 중에 있습니다. 일대일로는 고대 중국과 유라시아 대륙을 연결했던 실크로드를 현대에 재건하는 사업으로 2013년에 있었던 시주석의 중앙아시아 및 동남아시아 순방에서 처음 제시된 사업입니다. 정책구통과 시설연통, 무역창통, 자금융통, 그리고 민심상통 등 5통을 기본 이념으로 진행되는 이 사업은 구상에 따르면 아시아와 유럽, 아프리카에 총 5개의 길이 만들어집니다. 중앙아시아와 유럽을 연결하는 육상의 3개 노선, 그리고 동남아시아와 유럽, 아프리카를 잇는 해상에 2개의 노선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일대일로를 구성하는 주요 사업으로는 중국과 유럽을 잇는 블록트레인, 중국 신장 카슈가르와 파키스탄 과다르항을 잇는 경제회랑, 그리고 중앙아시아를 통해 카스피해까지 가는 가스관과 송유관 사업 등이 있습니다. 일대일로 사업은 방대한 지역을 아우르는 만큼 중국을 포함한 많은 나라와 진행됩니다. 현재 중국과 협력하겠다고 밝힌 국가만 125개국에 달하며 이외에도 아세안과 EU, 아랍연맹, 아프리카연합, 그리고 상하이 협력기구 등 많은 국제조직이 지지를 표명하고 있는 상황에서 일대일로에 협력하는 나라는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가운데 최근 일대일로에서 많은 한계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일대일로 사업 속 중국의 패권주의 성향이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을 비롯한 서구권 국가들은 중국이 현재 부채함정 외교를 하고 있다며 비난하고 있는데, 이는 저개발 국가의 인프라 건설 등에 필요한 자금을 대출해주고 이를 빌미로 그 국가의 경제 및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외교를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 저개발 국가에 갚을 수 없는 돈을 빌려주고 갚지 못하는 돈만큼 그 나라의 영향력을 행사한다는 것입니다. 글로벌 개발센터에 따르면 2017년까지 중국이 협력국에 지원한 자금은 총 8조 달러에 이르는데, 대부분의 국가가 사업 참여 이후 부채 비율이 약 35%에서 126%까지 급증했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노리고 사업에 뛰어들었던 저개발 국가들은 금융 취약국으로 전락했습니다. 일감 몰아주기 문제도 심각합니다. 미국의 국제전략문제연구소에 따르면 일대일로 사업 중 교통 인프라 사업 시공사의 89%가 중국 기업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에 중국은 작년 4월 제2회 일대일로 국제협력 정상포럼을 개최해 일대일로 협력사업은 지정학적인 도구가 아니며 협력을 위한 창구라고 강조하며 일대일로가 중국의 일반적인 프로젝트가 아님을 시사했고, 실제로 중국은 지난 포럼을 통해 40여 개국과 총 640억 달러 규모에 달하는 일대일로 협력 프로젝트를 맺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편 한국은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과의 사업 연계를 주문하며 일대일로에 본격적으로 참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해까지 미중 간 기로에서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던 한국이 일대일로 사업에 참여해 북미 간 경색된 분위기 가운데 중국을 통해 남북 철도협력 성과를 거두겠다는 것입니다. 일대일로 사업에 본격적으로 참여할 시 미국의 강한 반발이 예상되는 가운데 한국은 현명하게 대처해 나갈 수 있을까요? 또 중국은 서구권 국가의 비난을 이겨내고 일대일로를 통해 중국몽을 실현할 수 있을까요? 주목해봐야겠습니다.